디엘씨 나온다고? 검색해볼까? 올해 하반기에? 근데 아마 저 오즈의 마법사로 나오진 않을 것 같아. 오즈의 마법사를 디엘씨로 내기엔 좀 아까워. 그러니까 보스들은 <clears throat> 오즈의 마법사 이제 그 집이 토네이도에 이렇게 날아갔는데 지도 이제 이 세계로 가는 거지. 이 세계로 가서 이제 그 집으로 가기 위해서 에메랄드 왕국에 있는 마법사를 찾아가는 여행기입니다. 그 에메랄드 그 왕국으로 가는 길에 이제 뭐 그 용기 없는 뭐 허, 뭐더라? 사람이 되고 싶은 허수아비, 뭐 어쨌든 뭐 허수아비, 사자, 양철, 저 양철 인간, 뭐 어린애들 만나가지고 아마 사자가 용기가 없을 거야. 그래서 사자는 용기를 얻기 위해서 에메랄드 왕국에 가서 소원, 용기를 가지게 해달라는 소원을 빌려고 가는 거고, 허수아비는 아마 아 뭐더라, 어쨌든 허수아비랑 양철인간 둘 중에 하나는 인간이 되고 싶어서 아마 이제 소원 빌려고 같이 가는 약간 그런 내용이에요. 근데 뭔가 저 뭐냐 저 양철인간이라든지 사자라든지 이런 거는 보스로 나오겠지. <clears throat> 어떤 게 어떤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? 아니 뭐 동화잖아.
우리나라 전래동화들도 뭐 마찬가지잖아요. 뭐 떡 하나 주면 안 잡아 먹지 뭐 이런 등등등등. 근데 어쨌든 가는 과정에서 뭐 이것저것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궁극적인 큰 내용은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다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마 쿰정님도 어렸을 때 티비에서 만화를 봤을 거야. 오즈의 마법사라는 티비에서 저 만화를 해줬어. 그 시리즈, 시리즈로 돼 있는 거. 뭐 저기 뭐 은하철도 구구구, 뭐 미래소년 코난 해주던 요 시대에 저 해줬어. 갑자기 떡 이야기? 내가 떡이라 그랬어? 아, 저 뭐냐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? 아니, 아니, 치는 거랑 먹는 거랑은 다른 거지. 내용이 산으로 간다. 나는 근데 차라리 피노키오가 더 기억이 안 나. 그러니까 큰 내용은 이제 피노키오도 결국에는 인간이 되고 싶어서 저 뭐냐 영화 있잖아, 영화 에이아이? 에이아이 맞나? 저 주드로, 주드로랑 나왔던 거? 주드로랑 저 꼬마 저거 뭐지? 식스센스에 나왔던 꼬마 그 나왔던 에이아이. 에이아이가 피노키오 스토리잖아. 근데 이제 큰 내용은 그런데 이제 뭐 제페토 할아버지가 저기 고래한테 잡혀 먹어서, 아 아니다, 같이 잡혀 먹히나? 어쨌든 뭐 등등등 큰 내용만 기억하지 작은 내용은 크게 기억이 안에 어떻게 진행이 됐었는지는 기억이 피노키오는 거의 안 나.
저는 고래고기 별로. 저는 고래고기 별로더라고. 그러니까 제 코가 너무 예민해가지고. 얘는 캐스트 아닌데? 그냥 저 필드 보스. 개인적으로 이런 젠장맞을 사십팔만 원? 개인적으로 저 보상상자에서 이거 승급서 주는 상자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근데 승급서도 초록색만 나오지 말고 보라색도 좀 하나씩 나와주지. 자, 그리고 또 패치가 됐으면 하는 부분이 승급서 던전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보라색깔을 만들려면 승급, 저 초록색 승급서 백 개가 필요한데, 뭐 구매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거래소에서 그게 아니라 그 승급서 던전에서 저 승급서를 좀 모아서 좀 직접 이렇게 할 수 있는 승급서 던전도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개인적으로 이 타락한 미궁 일 층을 승급서 던전으로 좀 바꿨으면 크게 돈이 부족합니까? 돈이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아서. 근데 나 아직도 아까 그 화가 풀리지 않는다. 야구의 화가 풀리지가 않아. 솔직히 어제 이십일 대 오로 발린 거는 화가 안 나는데 오늘 이 화는 풀리지가 않는다. 미칠 것 같다.
이십 렙. 이게 십팔 렙이 너무 의미가 없어. 이십 렙 찍고, 이거 이십 렙 찍고, 그 다음에 뭐 이쪽으로 가야겠다. 이십. 자, 육십 렙을 만들어야 되니까.